자, 21번 함축적 의미 글 갑니다. 인간들은 잡식성이다. 이건데 omni란 단어가 어원적으로 모든 것, 뭐 그 정도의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 omnivorous는 잡식성에 모든 걸 다 먹는 거라서 carnivorous는 육식성에 그 다음에 herb 알지? 그 초목할 때 이거는 초식성에 그렇게 외우면 된다. 자, 단어 먼저 하고 이거 단어 이제 안 띄울게. 잡식성인데 그런데 그것은 의미한다. meaning이 meant로 바뀌면 안 되고 means로 바뀌어도 안 되지. 바뀌는 유일한 거 밑에 써 있으니까 밑에 가서 얘기할게. 자, 그런데 그것은 의미한다. 분사구문이야. 뭐를? that 이하를. 즉, 그들이 섭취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소화할 수 있다는 걸. 뭐를? Selection이 select가 모으다고 selection이 모음이지. 모음. 그러니까 넓은 모음. 즉 다양한 이 정도의 뉘앙스야. 그 다양한 식물들과 동물들을 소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어떤 동물과 식물들이냐면 that are found 발견되는 이거 뭔 의미인지 알지? 원래 없는 건데 끄집어낸 거. 그 다음 that이 당연히 which로 바뀌어도 되고 그 다음에 found 이거 나올 때마다 좀 유치한 건데 동사 원형이 found가 있지. 그러니까 그 과거 과거 분사는 founded, founded 설립하다, 확립하다 그거. 그러니까 여기 뒤에 ed 붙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노란색 안 칠해져 있으니까. find의 pp지. 그냥 찾다, 발견하다. 자, 그들의 주위에서 발견되어지는 이건데 이것도 나올까는 싶은데 그냥 단어장에 이렇게 넣어놨거든. S가 빠지면 형용사야. surrounding 주변의 인근의 이거고 S가 붙어야 주변 환경이란 뜻이 돼. 그렇지? 자, 그들의 그러니까 S 빠지면 안 된다. 그들의 환경에서 주요한 이점은 이것에 대한 주요 이점은 this가 가리키는 건 앞문장 전체겠지. 즉 인간이 잡식성이라는 것 이거 얘기하지. 그러니까 인간이 잡식성이라는 것에 대한 주요 이점은 that 이하다. 즉 그들이 적응할 수 있다는 거다. 뭐에? 거의 모든 지구의 환경들에. 이거고 뭐 adapt는 항상 기억나지? adopt랑 구분하는 거. adapt는 뜻이 <clears throat> adapt는 적응하다, 적응시키다, 각색하다 뭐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뭐 많이 얘기했지만 해외 여행 갈 때 우리 어댑터 가지고 가잖아. 그 전기 맞게 하는 이거. 그러니까 적응시키는 거지. 그 다음 adopt는 OPT로 외우라고. 옵션이 선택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adopt는 선택해서 채택하고 입양하는 거. 그 다음 nearly랑 near가 있고 nearby가 있는데 이게 다 바뀌면 안 된다. 거의는 almost의 뜻인데 near나 nearby는 그 뜻이 없다. 그 다음 earth가 지구인데 ly가 붙어서 지구의 또는 세속적인 뭐 그 정도 의미가 된 거. 자, 그들이 적응할 수 있다는 거다. 그 adjust 할 수 있다는 거다. 뭐에? 거의 모든 almost all 거의 모든 지구의 환경들에 적응하다가 가장 대표적인 게 또 요것도 있지.
자, 간혹 내가 빼먹어. 설명하다가 또 생각나더라고. 자, 그런데 단점은 advantage 반대지. 이것도 동의어, 유의어 다 넣어놨다. 단점은 that 이하인데 어떤 하나의 음식도 제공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자, no가 들어가서 전체 부정이 된 거지. 그치? 그러니까 no 다음에 명사가 나와서 동사가 나오면 어떤 명사도 동사하지 않는다. 이건데 중간에 형용사가 껴있으니까 어떤 형용사한 명사도 동사하지 않는다. 즉 어떤 단 하나의 음식도 제공하지 않는다. 영양을, 어떤 영양이냐면 필요한 영양. 뭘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이거 똑같은 건데 명사 다음에 형용사, 전명구, ing, pp가 나오면 99% 중간에 이게 생략돼 있어. 다 똑같이. 그지? 그러니까 that is가 생략돼 있지. that is나 which is. 왜? 앞에가 단수니까. 됐지? 어떤 이거 서술형 나올 만한 문장은 아니니까 서술형 나올 만한 거에 그렇게 나올 수 있는데 여기는 뭐 딱히 중요하진 않아. 자, 따라서 그러므로 들어가죠. 어울리지? 그러므로 인간들은 유연해야 된다. 그러니까 잡식성인 게 도움이 돼. 근데 단점이 뭐냐면 어떤 하나의 음식도 제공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 그렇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데 따라서 그러므로 인간들은 유연해야 된다. 충분히 뭐 할 만큼? 먹을 만큼. 이거 되게 중요한 구문인데 이거는 나올까 싶어. 왜냐면 이 문장을 통으로 내든가 그게 아니면 위아래 단서가 있거든. 그러니까 밑에가 나오면 위에 단서가 있고 그러니까 형용사 enough to 이런 단서가 있기 때문에 굳이 나올까 싶은데 혹시 모르니까 그냥 한꺼번에 외우려면 외워 그냥. 인간들은 유연해야 된다. 충분히 뭐 할 만큼? 먹을 만큼, 먹을 정도로. Enough to가 뭐뭐 할 정도로 뭐뭐 할 만큼. 그지? <clears throat> 다양한 아이템들을, 이거 음식의 아이템이니까 그냥 음식의 종류라고 할게. 다양한 음식들을 먹을 정도로 충분히 유연해야 된다. 즉 잡식성해야 된다. 어떤 아이템이냐면 that are sufficient, 충분한, 뭘 위해서? 신체적 성장과 유지를 위해서. 자, 여기 세 가지 단어 좀 주의할 게 나오는데 이거 주의, 스펠링 주의해. physical은 신체적인이지. 그 다음 psychological은 심리적인이지. 여기 보면 physiologically 생리적으로 이 세 단어가 나오거든. 이 세 개 완전 다른 거니까 스펠링 잘 보고 구분해서 외우기 바란다. 단어장이 어차피 다 있으니까. 자, 신체적 건강과 유지를 위해서 필요한. 자, 그런데 조심스러워야 된다. cautious는 flexible과 병렬 구조겠지. 자, 그런데 충분히 조심스러워야 된다. 뭘 만큼? Not to randomly ingest. Ingest는 consume 대신 eat 대신에 쓰인 거야. 그러니까 무작위로 음식들을 섭취하지 않을 정도로. 어떤 음식이냐? 생리적으로 해로운 그리고 아마도 치명적인. 단어 바뀌는 거 유의할 만한 거 다 넣어놨다. 자, 딜레마는 자, 그러니까 다양한 음식을 먹을 만큼 유연해야 돼. 근데 다양한 거 먹다가 독초 같은 거 먹으면 안 되겠지. 그래서 충분히 조심스러워야 돼. 자, 딜레마는 정리하자면 실험하려는 필요. 중요하다는데 빼먹었다. 자, 실험이니까 이건 유연한 거야? 아니면 조심성 있는 거야? 유연한 거지. 새로운 걸 갖다가 테스트해보고 하는 거니까. 그지? 어떤 실험이냐면 that is combined, 결합된 실험이야. 뭐와? 어떤 conservatism, ISM이 붙으면 거의 뭐뭐주의, communism, 공산주의 그런 거든. 그러니까 conservative가 conserve가 보존하다, 보호하다고, conservative가 보수적인, 보호하는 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보수주의, 보수성 뭐 그 정도 의미야. 그러니까 보수주의를 위한 필요와 결합된 실험을 할 필요는 얘가 명사 주어지. 그래서 is야. 복수 are가 아니라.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수성에 대한 필요성과 결합된 실험. 이게 양면성이지. 그러니까 실험이라는 건 새로운 걸 해보고 안 해본 걸 하고 뭐 이런 거잖아, 그지? 그지? 뭐 기존에 있는 걸 갖다가 확인이지 이걸 실험이라고 하진 않지. 새로운 걸 하는 거지. 그러니까 새로운 거니까 이건 flexible한 거고 요거는 cautious한 거고 그 두 개가 결합된 실험을 할 필요성은 알려져 있다. 뭐로? 이걸로. 그러니까 잡식성의 어떤 역설로 알려져 있다. 이게 되고 be known as 이것도 중1 때 이때 아니 중2, 3 때 나오나? 고등학교에서 나올 만한 건 아닌데 be known as는 뭐뭐로 알려져 있다. 즉 이거 자체가 똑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은 월드컵 4강 국가로 알려져 있다. 한국이 월드컵 4강 국가지. 그러니까 이건 as 쓰는 거야. 자, 그리고 한국은 김연아로 유명하다. 그러니까 한국의 김연아는 아니지. 그지? 한국이 김연아 때문에 유명한 거지. 그러니까 for도 뭐뭐로 유명하다 할 때 for를 쓰는데 그거 정확한 해석은 그냥 뭐뭐 때문에, 그게 정확한 해석이다. 그러니까 be known as가 다른 걸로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자, 그것은 야기한다. 이것도 단어장에 넣어져 있을 텐데 result in 대신에 바꿔 쓴 단어도 다양하게 내가 넣어놔서. 근데 result in 다음에 뭐가 나와? 결과가 나오지. 그지? result in 다음에는 A가 결과야. 근데 result from은 뒤에가 원인이 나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result in이 from으로 바뀌지 않게 주의라. 완전 뜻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지? 그러니까 result in이 야기하다기 때문에 bring about이라든가 trigger라든가 이게 없지? 자, 초래하다, 야기하다. 당연히 cause도 있고 lead to도 있고 여기 있구나. 자, 그 다음에 그것은 야기한다. 뭐를? 두 가지 모순되는 psychological 심리적인 어떤 그 충동을. 이것도 단어 넣어놨다. 유의할 거. 다음 pulse는 충동인데 앞에 IM이 없으면 맥박이야. 이것도 스펠링 주의해라. 그러니까 파란 거는 다 스펠링 주의하면 돼. Regarding diet, 다이어트에 관한 이것도 넣었는데 regarding, concerning, with regard to, when it comes to. 그러니까 about인데 조금 살짝 어려운 표현들이지. 이게 그거야. 그러니까 식단에 관해서, 다이어트에 관해서, 음식에 대해서. 첫 번째 것은 그 앞에 to가 나왔으니까 문법 뭐 나올지 알겠지? The first하고 second, the second 나오는데 이게 당연히 뭐로 바뀔 수 있는데 밑에 얘기할게. 첫 번째 것은 매력이다. 새로운 음식으로의 끌림이다. 이거 끌림이라고 할게. 끌림이고 당연히 새로운 거 보면 한번 먹어보고 싶고 치킨 신제품 나오면 먹어보고 싶고, 그지? 아, 옛날에 신호등 치킨이라고 있는데 아, 충격이었어. 치킨 색깔이 빨강색, 빨강색, 파란색, 녹색이야. 좀 맛 떨어지지? 근데 어떻게 그걸 먹어봤는데 그 당분간 치킨을 못 먹어서 한동안. 자, 두 번째는 선호도다. 뭐에 대한? 익숙한 음식에 대한. 자, 그러니까 새로운 거 반대가 익숙한이지. 이거 unfamiliar 그렇게 바꾸면 안 되는 거야. familiar 대신에 바꿔 쓰는 단어도 넣어놔고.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 시험 나올 문제가 참 이게 이건 무조건 나올 것 같아. 요 지문은. 그 나올 만한 부분이 상당히 많아서 변형할 것도 많고. 자, meaning은 바꾸면 which means로 하든가 아니면 and it means 위에 나온 거 분사 구문 이거 그렇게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노란색 딴 건 다 얘기했고 여기는 앞에 to가 있기 때문에 the first하고 the second를 갖다가 one과 the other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 됐지? 그 다음에 제목은 또 딜레마인데 중간에 이거 연결어 이거 나온 학교도 있고 일단 우리 학원 친구들의 학교는 내가 작년이든 이거 다 맞췄지. 연결어 원래 없는 건데 생략되어 있는 거 끄집어낸 거 맞힌 거니까 다 봐둬라. 하지만 however, yet still 따라서 그러므로는 이 단어 다 알지? So therefore, hence, accordingly 뭐 또 thus, thus 이게 있고 consequently 이것도 어떤 학교에서 동의어로 또 보기도 해. 학교에 따라서. 자, 제목 딜레마인데 뭐 때문에 대한 딜레마냐면 due to가 due to, owing to, thanks to, on account of 뭐 그런 거지. 그러니까 인간의 잡식성 때문으로 인한 딜레마 요거. 그 다음에 인간의 딜레마 이거 스펠링 외워놔라. 새로운 음식이냐 아니면 익숙한 음식이냐 요거. 중심 내용은 다양한 음식, 즉 flexible이 있었는데 다양한 음식을 먹어야 되는 유연성 유연성. flexible의 명사가 flexibility인데 이거 스펠링 주의해야 돼. 스펠링이 flexible은 그러니까 E 빼고 ity 붙는 게 아니라 L 앞에 또 i가 붙어. I, L, I, T, Y 이거니까 스펠링 주의해라. flexibility. 발음 정확하지 않은데 그냥 그렇게 해. 그렇지? 그래 스펠링까지 외워주니까. 자, 그리고 어디 갔어? 그러니까 유연성이 중요한 단어고 다 보수성, conservatism 요거 그렇지? 두 개 다 스펠링 외워놔라. 공존은 필요성의 공존. coexist가 공존하다고 co가 함께라는 뜻이잖아. 그치? 여기에 공존하다고 그 다음에 명사형 밑에 내가 써놓을게. 고생했다.